예쁜말 글짓기. 예쁘게 예쁘게 우리말 글짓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즐거운 글, 뭉클한 글, 의미 있는 글, 어떤 글도 좋습니다. 제가 불러드리는 단어로 직접 글짓기 해주시면 되거든요. 지금부터 두 개의 단어를 불러드리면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어요. 오늘 두 단어는 이겁니다. 잔업 그리고 한움큼. 잔업은 이제 뭔가 일하다가 일이 남았을 때 잔업을 다 하고 퇴근 할 거지? 이렇게 <laughs> 해서 잔업이라는 말을 쓰고, 또 한 움큼, 머리를 그냥 한 움큼 잡아가지고 확 뽑았다, 요렇게 좀 무서울 때, 아니면 머리가 한 움큼 빠졌다, 요렇게. 저만 이럴 때 쓰나요? 다들 날 쳐다보네. 자, 요 두 단어로 여러분들 글짓기에서 보내주세요. 잔업과 한 움큼, 요 두 단어입니다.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여러분들의 글짓기 받을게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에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이고요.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 보내시면 됩니다. 잔업, 한움큼, 한움큼 요 두 단어로 글짓기에서 보내주세요. 오늘도 뽑히신 분께는 햄버거 세트 선물로 드립니다. 가나다라디오 예쁜말 글짓기, 오늘 단어는 잔업 그리고 한움큼을 이용해서 글짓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시어로 잔업이 나왔는데요. 잔업은 하다가 남은 일 또는 정해진 노동시간이 지난 뒤에 더 하는 일을 이르는 말입니다. 잔업 중 이라고 하는 것처럼 일상에서 거부감 없이 쓰고 있는데 이 단어도 일본식 표현의 잔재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시간 외 일로 순화가 됐습니다. 이제 잔업 대신에 시간 외 일로 바꿔 말하면 어떨까요? 시간 외 일이 있어. 끝내고 갈게. 라고 하고 딴 데로 새시면 안 되고요. 시간 외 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제시어는 한 움큼이에요. 한 움큼. 한 움큼은 손으로 한 줌 움켜쥔 만큼을 뜻하는 말입니다. 도토리를 한 움큼 집어들었다 처럼 쓰는데 움큼이거든요. 미음 미음. 움큼인데 웅큼, 이응 미음으로 잘못 적는 경우가 많습니다. 움큼의 뜻은 손으로 한 줌 움켜쥘 만한 분량을 세는 단위예요. 그래서 움큼, 움켜쥐다, 움켜잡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웅 아니고요. 움, 움마 할 때 <laughs> 움, 움입니다. 그래도 헷갈리시면 한 움큼 움켜잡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그냥 미음 미음이에요, 여러분. 요것도 제가 아까 뭐 우리말은 외우는 게 아니다 이렇게 했지만 외우세요. 그냥 한 움큼으로 외우시면 되겠어요. 사공사이 님. 남편이 요 며칠 잔업한다고 해서 안쓰러운 마음에 야식거리 사러 나갔다가 당구장에서 나오는 걸 저한테 딱 걸렸어요. 그날 밤 남편의 머리는 한 움큼 빠졌습니다.
이거는 뭐 머리 빠진 걸로 그냥 쉽게 넘어간 거죠. 더 홍군형이 나야 되는데. <laughs> 유걸님, 잔업 한웅큼, 아, 웅큼 틀리셨어요. 웅이라고 쓰셨는데 움이 맞고요. 예전에 이어폰 만드는 회사에서 잔업을 했는데요. 이어폰에 씌우는 손마개를 한 움큼 잡아서 씌우다가 못한다고 초반엔 혼나가지고 스트레스로 머리가 한 움큼 빠지기도 했죠. 지금은 다 추억이에요. 아, 아쉽습니다. 내용은 재밌는데 웅큼이라고 쓰셨어요. 움큼이 맞고요. 종영 피디, 잔업하다가 머리카락 한 움큼 빠져서 탈모 샴푸 알아보고 있나요? 박세영님이 보내주셨는데 한 움까지는 맞추셨는데 쿰 아니고 큼, 움큼, 움큼 이게 맞는 맞춤법입니다. 훈남정음님, 음, 떡집 직원 주원이는 오늘도 잔업이라는 사장님의 말씀에 팥고물을 한 움큼 집어들어 바닥에 흩뿌리며 화풀이를 한다. <laughs> 웅큼이라고 쓰셨어요. 움큼이 맞고요. 움큼. 대채님, 매일매일 잔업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머리를 감으면 머리칼이 한 움큼씩 빠집니다. 나중에 전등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잔업을 안 하는데 머리가 왜 이렇게 빠지죠? 정말 <laughs> 요즘에 가만있어 봐, 이게 털갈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지는데, 어머, 이거 또 빠져요. 두 개나 빠졌어요 지금. 머리를 만지면은 머리카락이 빠져가지고 정말 속상합니다. 칠오이공님, 볏짚을 한 움큼 주워서 밭에 뿌리고 마늘밭, 마늘밭 잔업해서 내년을 위한 마늘을 심고 나니까 한 해 농사 열심히 한 내게 칭찬해주고 싶고 모든 농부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우, 칠오이공님 진짜 수고하셨어요. 칠팔삼육님, 내 사랑 수잔 업어줄 테니 땅콩 과자 한 움큼만 주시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구려 하셨고, 개밥바라기님, 잔업수당으로 돈 한 움큼 집어가라는 업종 어디 없을까요? 하, 그러게요. 근데 웅큼 아니고 움큼, 움큼이고요. 소금숙님, 소시적에 월급을 한 움큼 쥐어보려고 잔업을 매일 했었는데 나이 들어보니까 돈은 없고 골병만 들었습니다. 안 아픈 데가 없어요. 하시면서 임지훈의 꿈이어도 사랑할래요 신청합니다. 하, 우리 그 시간 외 일 그거는 안 하면서 살기로 그렇게 나중에 나이 들었는데 돈도 안 남았고 건강도 없다 이러면 너무 억울하니까요. 그나마 돈만 없는 걸로 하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강수자님, 저는 요즘에 김장 준비에 매일 잔업하느라고 바쁜 가운데 무청 시래기 삶아서 놔두면요. 한 움큼씩 집어가네요. 힘든, 힘은 드는데 보람되고 뿌듯해요. 와, 이거를 일부러 일이지만 이렇게 사람들 가져가라고 하시는 거죠? 허, 너무 좋다. 근데 웅은 틀리셨고요. 움큼, 움큼이 맞고요.
일이일육 님, 회사를 뛰쳐나오고 싶을 땐 잔업이 많아서는 아니고 상사의 부당한 대우가 심할 때 아닐까 싶어요. 그때는 헤어질 결심을 하고 상사의 헤어를 쥐어서 한 움큼 뽑고 나와야 분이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 영화 헤어질 결심 장난삼아 좀 비틀어봤습니다. 움까지 맞추셨는데 쿰을 틀리셨어요. 큼, 시큼하다 할 때 그 큼, 움큼, 이게 맞는 맞춤법입니다. 안타깝네요. 삼이육공 님, 일하는데 잔업이 있어서 무리를 했더니 피로 때문인가 머리카락이 한 움큼 나와서 놀랐다. 큼이 맞고요. 요 마음은 저랑 비슷하네요. 육오칠팔 님, 오늘도 영양제를 한 움큼 먹고 출근했습니다. 금요일까지 일을 마무리하려면 잔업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일이 있으니까 행복하죠. 하시면서 신청곡도 함께 보내주셨고, 사사일일 님, 즐거운 불금 오후 퇴근하려고 하면 사장님이 꼭 잔업을 시키네요. 열받아서 머리를 한, 웅, 한 뭉큼. <laughs> 이건 진심이 들어간 것 같아요. 잡아보지만 그래도 해야지요. 태연의 노래 신청합니다. 한 움큼이 맞고요. 프리티님, 전업주부인 저는 잔업 더하기 특근을 해도 월급이 없는 안타까운 현실. 가족을 위해 늘 신경 쓰고 있어서 그런지 자주 머리카락들이 한 웅큼, 아, 웅이라고 쓰셨는데 움이 맞고요. 이젠 제가 알아서 영양제 챙겨 먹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음, 그리고 프리티의 머릿결은 소중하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건 뭐 머리 빠지고 결 나빠지고 이러면 나만 고생이니까 영양제를 잔뜩잔뜩 드시길. 육오삼오 님, 오늘도 일찍 퇴근하긴 글렀네. 한움큼 남은 잔업. 아, 이거 움이라고 쓰셨어요. 안타깝네요. 출근하자마자 퇴근이 고픈 나는 현생을 사는 K 직장인. 오늘 처음 듣고 있습니다. 글을 지어달라고 하셔서 글솜씨로, 없는 글솜씨로 처음 문자 보내봅니다. 문자 너무 감사드려요. 하지만 저희는 냉정하니까요. 움은 틀리셨고, 아, 움은 맞으셨고, 아닌데? 맞으셨는데? 맞으셨습니다. 자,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또 냉정하게 이렇게 하려다가 맞다는 걸 또 발견했네요. 람보 아빠님, 잔업으로 회사 뒷마당 잡초를 한 움큼씩 뽑으라는 사장 사모님, 이거 갑질 아닌가요? 주디, 람보 아빠 출첵합니다. 이거 갑질이죠. 티나지 않게 몰래 몰래 신고하시길. 칠오이공 님, 아, 그랬구나. 제가 초등학교 교사인데도 이제 알았어요. 유익한 프로 감사합니다. 어머, 저희에게 희망을 주시는 칠오이공 님. 초등학교 교사신데도 한글은 어렵다. 그리고 틀리게 쓰는 걸 인지를 못했다. 요게 우리가 다 비슷하다는 의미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는 거죠. 오칠일팔 님, 안녕하세요. 오전 열한 시부터 중식 시간이라 몇 달 전부터 메시지는 못 남기고 일일 일식을 하고 있어 듣기만 합니다. 제가 일하는 곳은요, 오전 오후 여덟 시간씩 주간 연속 이 교대 근무하는 곳이어서 잔업은 없어요. 요즘은 업무도 줄어서 두 시간씩 일찍 일을 마칩니다. 쉬는 시간에 견과류 한 움큼 집어서 매일 먹고 있어요. 우울하고 힘든 시기 모두 마음 잘 붙들고 건강 챙기며 지내세요.
이 견과류를 한 움큼씩 하루에 먹으란 얘기를 많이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루 한 봉지인가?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좋습니다. 사사구이 님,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순간 화장실이 급해 불을 켰더니 어머니가 떡을 한 움큼 드시고 계셨다. 미안하구나. 잔업을 하고 왔더니 배가 고파서 <laughs> 라고 해주셨고. 크로바님, 봄날의 아카시아 꽃송이를 보면서 한 움큼 따먹고 싶죠. 아름다운 가을 단풍아, 너는 잔업 좀 하다가 천천히 가면 안 되겠니? 라고 예쁘게 글짓기를 또 해주셨어요. 또 공오사칠 님, 잔업 시간에 간식으로 먹으려고 쌀 튀밥을 한 움큼 쥐었는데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서 남은 게 별로 없어요. 헉, 튀밥이 먹고 싶네요. 튀밥 먹어본 지가 진짜 언젠지. 근데 튀밥은 한번 시작하면 끝이 안 나서 약간 잘못 시작하면 안 되는 그런 게 있죠. 자, 오늘 재미난 <laughs> 글짓기들 많이 해주셨고, 자, 오늘의 장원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장원은 바로바로 이분입니다. 사공사이 님. 남편이 요 며칠 잔업했다고 해서 안쓰러운 마음에 야식거리 사러 나갔다가 당구장에서 나오는 걸 저에게 딱 걸렸어요. 그날 밤 남편의 머리는 한 움큼 빠졌답니다. 라고 <laughs> 하셨는데요. 남편분께 햄버거 드시라고 저희가 쿠폰을 드리는 거라고 하지만 이렇게 한 움큼 빠진 머리를 어, 햄버거로 아마 커버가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문자 주신 사공사이 님이 햄버거는 드시고 그 남편분은 그냥 네 죄는 네가 알렸다. <laughs> 머리도 알아서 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글짓기 많은 분들 참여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글짓기는 할 거고 내일은 저희 수선실이 있는 날이니까 내일도 생방송에 많이 참여해 주세요.